반짝이는 항구의 작은 병들아.
수고했어요.
안녕하십니까. 봉사를 열심히 하고 있는 김영숙입니다.
네, 가세요.
도련님, 도련님, 한양 가신 우리 도련님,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우리 도련님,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
합격.
안녕하세요. 27살 정인지입니다. 엄마 고양이 부르겠습니다. 내 두 눈 밤이면 별이 되지. 나의 집은 뒷골목 달과 별이 뜨지요. 두 번 다시 생선가게 털지 않아. 서럽게 울던 날들 나는 외톨이라네. 이제 바다로 떠날 거예요. 거미로 그물 쳐서 물고기 잡으라. 나는 난.
네. 기분 안 나쁘죠? 좀 더 신나게 할 수 있겠는데. 2차 때 볼게요. 10번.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모전동에서 태어난 장영순입니다. 제가 뭐 한 가지 좀 소개 좀 해드리고 싶은데요.
이제 노래부터 할게요. 이제 소개나 장기나 이런 거는 2차 있을 때, 2차 통과하신 분에 한해서.
저도 봉사를 많이 합니다. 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어라 한 잔 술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의리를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일라.
노래 부르는 게 고통스러워 보여요. <laughs> 아까 여기 춤도 잘 추고 막 그러시더만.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춤추면서.
감사합니다.
네, 저 7학년 입학 기념으로 왔습니다.
예. 창밖에 여자? 남자라는 이유로
남자라는 이유로 불러보겠습니다.
조항조.
저 시간이 없으니까 중간에 네.
알아서 하세요. 괜찮아요. 이거 보고 하셔야 되나요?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무거나 제일 자신 있는 거 하세요. 화투풀이를 누가 하나요? 그 노래가 뭐 있나요? 울어라 열풍아, 울어라 열풍아. 아무거나 하세요. 아무거나. 예, 알아서 하세요. 알아서. 마이크 대고. 85세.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발지에 사는 윤순옥이라 합니다.
예.
문화센터 하던 자리에 복지관에 너무 신청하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제가 했습니다.
그러니까 노래.
나만은 왜 많아.
예, 노래하세요.
뭐 노래.
노래하세요.
낯설은 타향 땅에 그날 밤부터 웬일인지 나를 못 잊게 하네. 기타 줄에 싫은 사랑 떠내기 사랑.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자, 다음 분 나오세요.
반갑습니다. 무경을 사랑하는 남자 요장혁입니다. 자, 박수 한번 크게 주세요. One, one, two. 가로등 불빛이 꺼져가는 서울의 밤, 달빛 새기는 이 마음.
합격! 진짜 끊을게요.
안녕하세요. 문경에서 맥주 만들고 있는 구동범입니다. 라젠카 세이버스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스로 불러 죄악에 짓눌려 다시금 하늘을 가르며 멸망의 공포가 지배하는 이곳 희망은 이미 날개를 접었나. 대지는 죽음에 물들어 검은 태양만이 아직 눈물 흘릴 뿐.
혹시 매일매일 기다려는 알아요?
예.
그것도 한번 해보지 뭐. 하현우 버전으로.
그대 나를 잊었나. 그대 나를 진짜.
노래 처음부터 모르네? 아니야, 이따가 반주 맞추면 할 수 있나? 이제? 예. 2차 때 볼게요.
안녕하십니까. 문경의 아들 이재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가는 겨울을 잡지 않고 오는 봄을 막지 않을 시절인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조용한 다운되는 노래는 감정이 잘 살아있대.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고 살아가야지. 바람처럼 물처.